금융감독원이 연말 임원 인사를 앞두고 내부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손석우 기자와 함께 금감원 인사의 복잡한 속사정 알아보겠습니다. 손 기자, 우선 궁금한 게 과거에도 일괄 사표를 요구한 전례가 있습니까?
네. 그 신임 원장이 부임을 하면요, 어, 기존 임원진들에게 이제 일괄 사표를 받은 사례들은 기존에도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이번 경우에도 어, 사표를 다 받았다고 해서 전원 교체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고요. 어, 일부 교체가 예상이 되긴 하지만 어, 일부는 또 재신임의 의미도 담고 있다라는 게 금감원 측의 설명입니다.
음, 그럼 부원장보 전원 교체를 뜻하는 건 아니다, 이런 말이네요?
그렇습니다. 어, 아홉 명 전원에 물론 사표를 요구한 것은 맞기는 하지만 이 가운데서 한 세 명에서 네 명 정도의 인사만 교체 대상이 될 것이다라는 게 금감원 안팎의 관측입니다.
음, 그럼 전원 사표 요구의 의미가 아니라면 내부 내홍을 겪고 있는 이유는 뭔가요?
네. 이 금감원이 이 특수한 상황이 현재 맞물려 있기 때문인데요.
음.
어, 올해 금융감독원은 이제 최흥식, 김기식 전임 원장이 어, 비리 의혹과 또 위법 등으로 인해서 연달아서 낙마하는 초유의 사태를 겪었습니다. 어, 윤석헌 원장은 이제 구원투수로 등장을 해서 취임을 하게 됐고요. 조직 안정을 위해서 일단은 취임 이후에는 현 임원진을 그대로 유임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육 개월이 지나서 임원 인사를 하려는 이런 상황에서 내부 갈등에 부딪힌 그런 상황입니다. 어, 윤 원장 입장에서는 이제 인사를 통해서 자기 색깔을 내려놓은 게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수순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문제는 이제 현 부원장 보들이요, 전임 최흥식 원장이 임명했다는 데 있습니다. 임기가 삼 년이 주어지는데 이 가운데 일 년밖에 지나지 않은 그런 상태입니다.
네.
통상적으로는 이 년까지는 보장을 해줘 왔는데 현재 재취업도 불가능한 상황에서 너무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음, 또 이 원장이 바뀔 때마다 대폭 물갈이 되는 인사, 문제 있다, 이런 시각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예를 들면 이제 임원별로요, 각 분야의 전문성을 다 띠고 있습니다. 어, 특화돼 있다는 얘기인데, 하지만 인사 주기가 이렇게 너무 짧다 보니까요, 어, 전문성을 효과적으로 살리지 못한다, 그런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문가의 말 들어보겠습니다.
깊이 있게 자기 업무를 파악을 하고 시장에 대한 자기 관점을 가지고 이걸 이끌어가야 되는데 임원이라는 정말 임시직이 된 거라고요. 원장이 각 그 영역별로 그 복잡한 걸 다 알 수가 없거든요.
음, 부원장 볶음만 이제 뭐 사표 요구를 받은 건가요? 그 위에 이제 부원장 세 명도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요, 이 금융위원회 설치법을 보면요, 부원장 보가 아닌 이제 부원장에 대해서는 어, 윤석헌 원장이 직접 인사권을 행사할 수 없는 구조고요. 금융위원장, 즉 어, 최종구 위원장과 협의를 해야 됩니다. 제청권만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유광열 수석 부원장을 포함해서 부원장 세 명은 이번에는 인사 대상이 아닌 것으로 현재까지는 전해지고 있는데 이를 두고도 지금 뒷말이 무성합니다. 특정 부원장이 교체 대상에 이름을 올렸다가 윤 원장과 최 위원장의 견해가 달라서 부위원, 부원장들이 아예 인사 대상에서 제외됐다라는 소문도 내부에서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어, 국장 인사도 뒷말이 무성한데요. 금감원은 지금 감사원 요구에 따라서 팀을 대폭 줄여야 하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음, 팀장급 또 국장급 직원들이 맡게 될 보직이 줄어들게 되면서 내부적으로 더욱 심한 경쟁에 내몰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어, 삼 년간의 재취업 제한이 걸려서 재취업도 불가능한 상황이어서 내부 불만은 더욱 커질 그런 전망입니다.
음, 이래저래 윤석헌 원장의 고민이 깊을 것 같습니다.
네.
손 기자 잘 들었습니다.